근데 궁팡의 좋은 점이 이런 캐릭터를 활용해서 군데군데 사진을 찍거나 이럴 때가 많다는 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고양이 소품들이네요. 귀엽다. <laughs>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너무 팬이에요.
아니, 안녕. 고맙습니다. 자, 인사해 주시니 갑자기 기운이 번쩍 나네. 정신 차리고 또 해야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이펫 상담소 윤쌤입니다. 이곳은 일산 킨텍스 제2전시장이고요. 이곳에서 오늘 2024년 궁팡 일산이 열린다 그래서 한번 와봤습니다. 오늘 제가 궁팡에서 새로운 고양이를 위한 좋은 용품은 있는지, 새로운 간식이나 새로운 사료가 있다 한번 소개해드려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오늘 또 어떤 새로운 제품들이 또 저를 두근두근 할지 또 기대가 됩니다. 그럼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자, 궁팡 페스티벌에 들어봤고요. 근데 궁팡의 좋은 점이 이런 캐릭터를 활용해서 군데군데 사진을 찍거나 이럴 때가 많다는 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캐릭터 한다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게 상품 한다는 의미잖아요. 그래서 그런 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업체들이 그래도 그나마 좀 이름이 있는, 좀 이름이 큰 대형 이런 업체들이 좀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오히려 좀 볼 것도 많고 또 여러분이 얻어갈 것도 많고 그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강집사야 워낙에 화장실로 유명하니까. 근데 강집사에서는 새로운 가구들이 많이 나왔네요. 이게 사람하고 같이 쓸 수 있는 의자, 테이블, 의자 겸 고양이 장난감, 의자 겸 고양이 순순집 이런 식으로. 안녕하세요. 사람하고 같이 쓰는 이런 장난감 제품들이 많네요. 동아제약에서 새로 만든 이제 영양제 간식이죠. 간식 형태로 나온 영양제죠. 네. 영양제 회사 중에 실제로 수의사가 근무하는 회사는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마 심지어 국내 사료회사도 수의사가 근무하진 않거든요. 그것 치고는 동아제약이라는 대기업의 특혜를 받아서 <laughs> 수의사가 근무할 수 있는 환경이 되나 봐요. 그래서 이왕 영양제를 먹이신다 그러면 이런 대기업 큰 회사 제품들을 먹이는 게 개인적으로 저는 권장을 하는 바입니다. 왜냐하면 생산시설도 다를 거고, 일단은요 훨씬 더 깨끗한 생산시설이 있을 거고, 그다음에 그만큼 안전을 중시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영양을 조절이나 테스트할 수 있는 환경이 돼 있을 거라고 저는 봐요. 거기다 수의사까지 근무한 이런 인력 풀을 운영할 수 있는 충분한 여건이 되기 때문에, 원래 영양제는 회사를 보고 사는 거지, 네, 그 영양제는 성분을 보고 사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떤 회사에서 만들었냐를 보고 보통 구매 기준이 되거든요. 그래서 좋게 잘 만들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집사의 반격, 다양한 고양이용 cat wheel이라든가, 그 다음에 고양이용 가구들 이런 거 만드는 업체인가 봐요. 만듦새가 점점 좋아지는 것 같아요. 이런 거 보면은요. 이쁘다. 부티캣 저는 처음 본 것 같아요. <laughs> 고양이 소품들이네요. 요거는 쿠션 겸 인형인가요? 그리고 요런 소품, 안녕하세요. 요런 소품들도 있네요.
저기는 집사용 카드 지갑.
아, 집사용 카드 지갑. 보레알은 괜찮은 캔입니다. 믿을 수 있는 캔에 들어가요. 아카나는 예전부터 오래된, 그래도 믿을 수 있는 사료회사 중에 하나고요. 대표적인 제조 사료회사 중에 하나고요. 보레알도 괜찮은 회사로 알고 있습니다. 내추럴 밸런스, 안녕하세요. 내추럴 밸런스 부스가 여기 있었네요.
내추럴 밸런스는 뭐 말 그대로 뭐 천연 원료 사용하고 또 영양학적으로 또 균형 잡혀 있고, 그리고 또 뭐 고양이들이 워낙 또 예민하잖아요. 기호성 너무 잘 먹어줘서 아직까지도 많이 사랑받고 있습니다.
고양이 가구 만드는 회사 중에 이런 식의 좀 곡선을 많이 가미하고 애들이 밟고 올라갈 수 있는 이런 거 만드는 회사죠. 이런 식으로 많이 보셨죠? 요거는요. 여기는 구루구루고요. 제가 슬리피파드 다음으로 좋아하는 형태의 가방이고요. 일단 가방이 진료하기 좋고요. 생각보다 튼튼해요. 그리고 안전벨트 고리의 고정이 단단하게 됩니다. 그래서 고양이 이동 가방으로는 아주 적합하고 양쪽 개에 멜 수 있기 때문에 양손의 자유를 확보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되게 편한 가방입니다. 그리고 무겁지가 않고 고양이를 넣고 빼고 열고 닫는 과정에서 큰 소음이 발생을 안 해요. 지퍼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플래시처럼 따닥따닥 이런 소리가 안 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형태의 가방이고 생각보다 튼튼해서 구루구루 가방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가방 중에 하나입니다. 카모네코라는 고양이 방석 같은 걸 만들어 파네요. 전통 방석이네요, 요거는요. 네. 요수씨 애들이 안 물어뜯을까 이거 조심하셔야겠다, 이거. 여기는 패츠 플레이트란 동결건조 간식을 만드는 곳이고요. 다양한 원료를 사용해서 뭐 참치, 소고기 뭐 이런 걸로 이제 동결건조에 워낙 요즘에 뭐 고양이들 기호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수분 함량이 지나치게 적다는 단점 빼고는 나머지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면 씹는 식감도 좋고요. 그다음에 원재료의 손상을 최소화하기 때문에 그냥 영양학적으로도 나쁘지 않은 간식에 들어가는데 수분 함량이 지나치게 낮으니까 이걸 주실 때는 충분한 물도 같이 공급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역시 펫 매트, 애들 미끄러지지 말라고 이런 매트들은 고양이가 뭐 집에서 미끄러지게 사지 마시고 cat tower 밑에 많이 깔아주세요. 그래서 점프해서 뛰어내릴 때 미끄러져서 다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고양이 실내 사고의 많은 부분이 애들이 점프해서 뛰어내릴 때 미끄러져요. 쫙 하고 미끄러지면서 턱을 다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턱 찢어져서 오는 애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cat tower 밑에는 이런 거 하나 깔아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고양이들은 저렇게 올라가는 거 좋아해요. 제가 항상 칭찬한, 정말 뭐라 그럴까, 이게 고양이 스크래처의 궁극입니다, 진짜. 그래서 두껍고 나 정말 나무종치 사이즈 그대로예요. 두껍고 높고 올라가서 긁을 수 있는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혹시 집이 크기가 좀 되시고 여유가 되시면 이런 스크래처가 가장 추천하는 형태의 스크래처입니다. 이런 걸 썼네. 또 이건 또 특이하다. 재질 자체가 모양도 특이하고, 네, 전부 다 경사로로 돼 있네요. 나이 든 고양이용인가 봐요. 나이 든 고양이는 아파트네, 맨션이네요. 그야말로 엄청 큰데요. 펫모닝이란 곳이고요. 요거 볼 때마다 이쁘다. <laughs> 개인적으로 볼 때마다 이쁘다고 생각이 됩니다. <laughs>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근데 <laughs> 좀 유치하긴 합니다. 제 개인 성향이 좀 유치해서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동결건조 간식들 많이 보이네요. 오늘 되게 새로운 업체도 많고 재밌는 거 많네요. 여기는 역시 처음 본 것 같다. 동해영 씨.
생선 보고 가세요. 동혜영 씨입니다.
아, 생선 말린 거군요. 원조 건조 잡어. 요거 일본에서 참 많이 봤었는데, 네, 그러네요.
이거는 반건조 제품이고요. 네, 말랑말랑합니다.
네.
그래서 이빨이 약한 아이들도 먹을 수 있고.
요런 형태의 간식이 일본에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게 아마 국내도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요런 식의 간식이. 이 극세사 침구류의 특징이 털이 안 꽂힌다가 있는데요. 보통 동물의 털은 묻는 게 아니고 꽂히는 게 문제예요. 섬유 사이사이에 털이 꽂혀가지고 이게 털어도 털리지가 않고 박혀도 나오지가 않고 테이프 클리너로 잘 안 나오는데, 이런 극세사 재질의 침구류 같은 경우는 털이 박히지 않게 되게 침침하고 치밀한 조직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냥 쓱 하고 이렇게 흘러내면은 고양이 털들이 흘러나가는 이런 특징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이 털 때문에 걱정이시라면 이런 극세사 종류의 침구류를 사용하시면은요, 털을 치우기 되게 편하실 거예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너무 팬이에요.
아니, 안녕. 아, 고맙습니다.
너무 팬, 정말 팬이에요.
<laughs> 구독자입니다.
정말 팬이죠. 유튜브 늘 보고 있어요.
구독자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여긴 조공 부스고요. 역시 항상 사람이 많은 쪽이죠. 다양한 간식류를 팔고 있고요. 여기도 자리를 되게 잘 잡아서 국내 간식 업체 중에 아마 굉장히 성공한 부류에 속한 그런 업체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어요. 되게 꾸준하게 해서 자리를 되게 잘 잡은 업체고요. 아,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자, 인사해 주시니 갑자기 기운이 번쩍 나네. 정신 차리고 또 해야겠습니다. 여긴 처음 봤다. 고양이 간식류네요. 아, 태국 원산지가 태국이구나. 어쩐지. 그래서 태국 공장 제품들이 신선한 게 뭐냐면요, 얘네가 전 세계에서 가장 신선한 해산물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곳이 태국이에요. 그래서 해산물 위주의 간식을 만드는 많은 글로벌 업체들이 태국에 공장을 세우고 있거든요. 해산물의 품질을 일단은 믿을 수가 있어요. 태국 공장이면은요, 기본적으로. 의외로 여러분 뭐 타이거 새우나 좀 고급 어종들 있잖아요. 그 다음에 특히 갑각류 중에 좀 비싼 것들은 대부분 태국에서 수입해와요. 이게요. 그래서 많은 우리가 먹는 갑각류 좀 비싸다 이러면 독도새우 같은 거 빼고요. <laughs> 독도에서 나오는 거 빼고요. 그런 것들은 의외로 태국에서 들어오는 게 되게 많아요. 고급 어종들은요. 캐치랑 있고요. 전통적으로 길냥이 사료의 강자죠. 아마 국내 사료 판매 거의 1위로 알고 있어요. 그게 이제 길냥이 사료 때문에, 캐치랑 때문에 그런 걸로 알고 있거든요. 고양이용 다양한 간식을 팔고 있고요. 역시 이제 참치를 활용하거나 닭고기를 활용하거나 요즘에 점점 이제 복어도 있고 연어도 있네요. 근데 정말 오늘 이번에 신규 업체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못 보던 업체들이 되게 많네요, 의외로요.
하시면 저희 츄르 간식 나눠드려요.
가필드를 모델로 했네요, 팬맨은요. 스폰지밥도 있고 가필드도 있고 화려한 모델을 사용한 국내 업체네요. 요거 좋다. 요거 고양이들 긁어주기 진짜 좋거든요. 애들 정말 좋아해요. 이걸로 뭐 털을 빗으라는 얘기가 아니고 이마나 턱 같은 데 긁어주면 정말 좋아해요. 요거요. 그래서 턱 같은 데 긁기 좋게 세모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되게 좋아요. 그래서 알로 그루밍 브러쉬라고 돼 있네요. 요거 아마 이 정도 값어치는 충분하게 합니다. 요거 추천합니다. 렐로 쿠쿠에서 하는 거죠. 요게 좋은 게 뭐냐면은요, 어차피 이런 드라이박스의 기능 성능은 다 대소동의해요. 왜냐면 대부분 다 이제 중국에서 만들어 들어오는데 쿠쿠는 대기업의 AS가 돼요. 그리고 만듦새가 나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기능은 어차피 상향 평준화해서 나쁘지가 않은데 AS를 어느 정도 보장하기 때문에 이왕 사실 거면은 가격이 크게 비싸지 차이도 어차피 안 나거든요. 그렇다면 쿠쿠나 이런 대기업 제품을 구입하시는 게 보통 큰 기사를 구입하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고양이나 펫용품 IT 제품들이 대부분 좀 쓰다 보면 AS가 안 돼요. 없어지거나 이래가지고. 그래서 이왕 사실 거면 저런 게 좋을 것 같아요. 모래나 털을 청소하는 청소기의 내구성은요, 사실은요, 모터 내구성이 문제가 아니고요. 이게 고양이 모래가 이제 망이죠. 거기 껴버려요. 그래서 망가뜨려요, 모터를요. 그게 문제예요. 그래서 결국은 얼마만큼 필터 청소를 잘해주느냐가 보통 포인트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고양이 모래가 습기하고 결합이 되면 아시잖아요. 끈적끈적해지면 돌처럼 굳는 거예요. 그게 다 망가뜨려 버리는 거예요, 모터를요. 제가 좋아하는 달빛 식기 이쁘죠? 저희 병원에서도 실제로 사용을 지금도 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예요. 디자인이 좋고 유리 재질이고 높이도 적당해가지고 애들 사용하기 딱 좋습니다. 그리고 충분하게 넓어가지고 애들 수염 안 닿고 물 먹을 수 있게, 이거보다 좀 큰 것도 있거든요. 다양한 사이즈가 있으니까요. 이거 정말 좋네요. 이거 긁기 딱 좋게 돼 있어요. 애들 긁어주기. 새로 나온 건가 봐요.
참나무예요, 참나무.
아, 나무로요?
veterinarian.
애들 이마나 턱 긁어주기 딱 좋은 각도로 돼 있네요. 이거 고양이들 진짜 좋아해요. 처음에 친해지려면 이런 걸로 살살살 긁어주면 애들 되게 좋아해요. <laughs> 이거 좀 웃겼다. <laughs> 와, 눈에는 확 띄겠다. 가방에만 달고 다니면 난리 나겠다. 예.
여자분들 많이 좋아하시죠?
예, 그럴 것 같아요. <laughs> 내 고양이 꼬리를 굳이 갖고 다니겠다 하면은 이것도 괜찮네요. 나중에 삼색도 하나 만들어 보시죠. 내가 허리춤에 메고 다니면 미친놈 소리 들을 것 같긴 해요. 아, 베베 집사님네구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요즘 아이들은 잘 지내고 있나요?
아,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우리 실생활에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컵이라든지 아니면은 저희 액정 클리너, 안경 닦기, 아니면은 담요, 아니면 비치 타월 같이 우리 네네 같이 쓸 수 있는 것들을 많이.
그러네요. 아, 비치타월도 있었네, 진짜. 근데 개인적으로 저도 옷 같은 건 많이, 베베집사 옷 같은 거 많이 구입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품질이 되게 좋아요.
네, 좋죠.
네, 가격 대비 품질이 되게 좋아요, 이게. 그러니까 막 되게 질이 좋더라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개인적으로 고맙게 잘 입고 방송도 잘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스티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선생님, 실물이 더 멋있으세요.
아, 기운이 번쩍 납니다. 고맙습니다. 아, 진짜 이쁘다, 이런 것들. 저 감성이 좀 소녀틱해가지고요. 나이가 드니까 점점 사람이 좀 소녀틱한 감성을 갖게 되는 것 같아요. 이런 거 되게 점점 좋아지더라고요, 이런 것들이. 여기도 세라믹 식기 이쁜 거 많이 파네요. 세라믹 식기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여기 세라믹 식기 너무 이쁘다. 네.
완전!
세라믹 식기 너무 이쁘다. 거기다가 네.
안녕하세요. 와!
<laughs>
고양이네! 고양이네! 구경 오세요!
제가 창피했어요.
어머!
<laughs>
어서 나와보고 싶었어요.
네. 이게 그릇이 디자인이 좋은 게 주둥이 되게 넓어요. 그 다음에 좀 접시 형태로 돼서 애들이 수염이 안 닿고 무언가 먹을 수 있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물도 좋고요. 아니면은 사료보단 캔 종류 요런 거 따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형태가요. 높이도 적당하고 잘 나온 거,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지금요. 여기는 cat wheel이네요. 이게 없으면 섭섭하고 있으면 막상 안 쓰고 요런 제품 중에 하나죠. 그래서 그냥 항상 뜨거운 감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없으면 왠지 운동을 너무 안 할 것 같아서 섭섭하고, 있자니 애들이 잘 안 쓰고. 안녕하세요.
윤쌤, 봄고양이 마을이에요. 여러분 봄고양이 마을 구경 오세요. 여기 맛있는 거 하나 드시고 가세요.
이건 짱이다. <laughs> 고양이 거죠?
네, 아니 윤쌤 거예요.
아, 사람 먹는 건가요?
네.
잘 먹겠습니다. 고마워.
봄고양이 마을이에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얼굴이 빨개서 내가. <laughs> 요게 지금 의외로 되게 애들이 들어가면 되게 이쁜데, 이런 어항 종류가 이게 유리가 아니고 폴리카보네이트 만들어서 안 깨지거든요.
맞아요. 네네.
좋은데 애들이 무서워서 안 들어가니까 이런 식으로 씌워주면 애들이 들어가고, 들어가기 시작하면 이거 벗겨줘도 상관없습니다. 그럼 애들이 잘 들어가더라고요. 들어가서 보면은 되게 이뻐요. 여기는 레옹펫이라고 애들 역시나 잘 만들어졌죠? 되게 단단하게 잘 만들어졌죠? 굉장히 단단합니다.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 단단하면 먼지도 거의 안 나요. 그래서 묘캣 마켓입니다. 맞죠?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묘캣 마켓이고요. 제가 라방할 때 뒤에 걸어놓는 그림이 묘캣 마켓 그림입니다. 사실 제 핸드폰 뒤에 붙은 스티커도 묘캣 마켓 스티커입니다. 나름 묘캣 마켓 팬입니다. 아, 두부모래 가는 입자. 요즘에는 이제 두부모래도 점점 가늘어지고 있는 추세라서 두부모래 장점은 먼지가 안 난다죠. 먹어도 안전하다고요. 그리고 대신 이제 입자가 굵기 때문에 애들이 밟을 때 느낌이 안 좋단데 점점점 입자가 가늘어지면서 밟을 때 느낌을 좀 개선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카사바가 나오면 사실은 두부모래 입지가 좀 많이 좁아지곤 있죠. 왜냐하면 카사바 모래는 밟는 느낌도 그렇게 나쁘지 않으면서 그리고 먹어도 안전하고 잘 굳고 먼지 안 나고 이런 장점을 갖고 있으니까 두부모래 시장을 많이 카사바들이 뺏어가고 있어요. 공기청정기, 와, 좋다. 일단 좋은 공기청정기는 실내 고양이의 삶의 질을 위해서 필수입니다. 고양이 건강도 필요하고, 이거 사실 공기청정기가 제일 필수인 것 같아요, 저는요. 공기청정기는 최대한 좋은 걸로 24시간 켜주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요거 일본에서 봤던 거랑 비슷하다. 이쁘네. 잘 만들었다. 가격이 얼마나 될까요? 아, 가격은 ordinary 하지 않네요. 238만 원. 오, 근데 잘 만들었다. 지금 굉장히 고양이용 고급 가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가격도 고급집니다. 딱 봐도 달라요. 만듦새가 달라요. 만져보니까 나무 결도 달라요, 심지어. 역시. 여기는 소심한 호랑이라는 데고요. 그래서 이런 식의 이제 고양이 화장실과 뭐 여러 가지들을 팔고 있네요. 허시캣이라는 고양이 캔이고요. 뭐 캔 사료의 다양화나 캔 간식의 다양화는 무조건 찬성합니다. 사실 아직도 우리나라에 들어온 캔이 그렇게 종류가 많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개인적으로.
지금보다 더 많이 늘어난다고 봐요. 뭐 가까운 대만만 가도요, 우리나라 캔의 몇 배가 팔리고 있어요. 종류 자체가요. 조그만 가게만 들어도 캔이 산처럼 쌓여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캔은 아직 좀 편중화가 좀 심한 것 같아요. 에이스펫 스팀 브러쉬, 이건 뭐죠? 물을 집어넣고 건전지로 스팀을 내뿜는 브러쉬 같아요. 이거 좋다. 왜냐하면 우리가 수분을 함유하면 부드럽게 잘 나가고 애들 피부도 덜 건조하게 만들어줄 수 있고 빗질할 때 되게 좋은 게 장점이 많거든요. 스팀 브러쉬 괜찮은 것 같아요. 볼 브러쉬는 전체가 세라믹인데 안이 비어 있어요. 그래서 이 안쪽에다가 또 냉매죠. 냉매 같은 거 집어넣건가 아니면 아이스팩 같은 거 집어넣고 올려놓으면은 한여름에도 아이들의 어떤 캔들이 상하지 않고 계속 하루 종일 보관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아주 좋은 식기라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그리고 어떤 보온이나 보냉에도 도움이 되고요. 겨울철에 너무 춥다 그러면 이 안에다 따뜻하게 이제 핫팩 같은 거 하나 넣어놓고 뒤집어 놓으면은요, 이 안에 계속 음식이 어느 정도 따뜻한 상태가 유지가 되는 거죠. 혼자 노는 고양이들을 위한 다양한 재밌는 장난감들이 있네요. 이런 장난감들 애들 혼자 놀 때 가끔 풀어주면 질리니까, 금방 질리니까 틀어놓더라도 숨겨놓으셔야 돼요. 집에 온 다음에는요. 내가 없을 때만 잠깐 잠깐 해주고 바로바로 숨기고 해서 애들이 덜 질리고 오래 갖고 놀 수 있게 도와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애들 금방 질려요, 생각보다. 방짜라 그러나요, 이게? 오, 되게 두껍네, 무겁고. 유기그릇이죠. 굳이 이걸 사용하는 이유가 이게 이제 세균을 억제하는 제균 기능 때문에 많이 써가지고 음식물이나 물을 넣으면은 어느 정도 세균들을 억제하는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방짜라 그러죠. 그래서 방짜를 많이 쓰는 거거든요. 고급스럽긴 하네요, 진짜. 고급스럽긴 하네요. 이게 만들기가 쉽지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이게 왜냐면 사람 수작업을 마지막 단계에서 거쳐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은 이제 좀 지저분해지는 거죠. 이거 깨끗하게 이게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하기까지가 이게 제법 이게 품이 좀 들어가요. 그래서 가격이 싸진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벤토나이트고 되게 곱게 잘 만들었네요. 되게 의외로 되게 굉장히 곱네요. 응고력 좋고 먼지 안 나고 그 다음에 냄새 잘 잡고, 까만색 알갱이 많이 들어가서 냄새 되게 잘 잡을 것 같아요. 보니까는요. 네. 아마 코코넛 활성탄 같은데 되게 잘 들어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보니까 당연히 냄새 잘 잡을 거고, 그 다음에 고우니까 애들이 밟는데도 느낌이 되게 나쁘지 않을 거고, 딱 봐도 이거는 좋은 모래 같아요. 잘 만드셨네요. 네. 요즘 모래들이 워낙 상향평준화 돼가지고 이제 재질만 결정하면 돼요. 우리가 이제 카사바를 쓸 거냐, 벤토나이트 쓸 거냐, 카사바 벤토 섞인 걸 쓸 거냐, 이제 집안 상황이나 먼지나 굳는 거나 애들의 질병 유무 사망 이런 걸로 그냥 구분해서 재질만 결정하면은 웬만하면은 크게 뭐 요즘엔 나쁜 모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영광입니다. 뭐 많이 사셨구나. 엄청 많이 사셨네. 이제 시작인가요? 맛집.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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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캣닙 쿠션 이쁘다. 질렀습니다. 우리 애들을 위해서. 우리 애들은 뭐 워낙 다양해서. 네.
유튜브에서 많이 봤는데 인스타랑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또 갑자기 힘이 나네요, 제가.
진짜입니다.
아, 그런가요?
네.
고맙습니다. 그럼 제가 실물이 더 나음이라고 꼭 밑에다 자막을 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자, 오늘 궁팡 관람 어떠셨나요? 저는 되게 즐겁게 봤는데요. 트렌드를 한번 살펴보니까는요, 이제 뭐랄까 동결건조 간식은 예전처럼 막 붐에서 좀 죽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대체로요, 캔 종류가 훨씬 많이 늘었어요. 츄르 제품들하고요. 그리고 좀 우리나라 제품이 아니고 이제 해외에서 해외 공장에서 출시되는 캔 종류가 되게 많이 늘었고요. 그래서 영양제는 대기업 쪽에서 많이 출시하면서 기존에 출시하는 영양제들이 많이 오히려 죽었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새로운 업체들도 많이 신규로 생기고 있어가지고 좀 재밌는 그런 행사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오늘 즐겁게 같이 관람했길 바라고요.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My Pet 상담소 윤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채널에 들어가셔서요, 요 돋보기 모양을 클릭하시고요, 여기다가 여러분이 궁금한 것을 치면은요, 관련 제 영상이 뜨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대부분의 질문, 대부분의 궁금증은 제가 이미 1000여 가지 영상으로 만들어 놨으니까 제 채널에 오셔서 한번 영상을 찾아보세요. 아셨죠?